어때요, 요즘? 형도 이제 우리가 코치 되면 저렇게 하지 말자 착하셨던 것 같아요.
하지 말자.
<laughs> 진짜 그런 일들이 있었잖아. 그 내부적 그런 게 있어?
있어.
지도자 입장에 그거 처음 듣는데. 네. 사우나 하면서 그런 얘기 한번 했었거든 사실.
안녕하세요. 경남FC 지금은 선수가 아닌 코치를 하고 있는 이광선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
진짜 오랜만이다.
한 달 만에 보나?
한 달? 한 달 더 됐지.
아 근데 확실히 <laughs> 형도 그 코치를 하고 있으니까 운동장 계속 나가니까 얼굴은 똑같다. 탔다 많이.
아, 그렇지.
어.
얼굴은 계속 타지.
음. 어때요 요즘?
요즘 많은 걸 느끼는 시기지.
네.
지도자랑 선수 때 생각하는 구조 자체가 다른 것 같아.
음.
그런 것들.
어떤 부분이?
선수 때는 사실 뭐 자기의, 물론 팀이 좋아야 되지만 자기 위주잖아.
음. 음.
자기가 잘하고 자기가 잘해야 뭔가를 이뤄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지도자가 되니까 팀이 잘 안 되면 아무것도 소용이 없어.
확실히 근데 선수였을 때랑 그 지도했을 때랑 이게 보이는 것도 많이 다르긴 하겠다.
그렇지. 보이는 것도 많이 다르지.
음.
근데 내가 선수 때도 이랬을까라는 부분들이 있어. 이렇게 내가 선수 때는 아무렇지 않게 선생님들한테 어떻게 보면 짜증도 내고 경기장에서 잘 안 되면 말잖아.
음. 네, 자기 생각을 다 얘기하고.
그렇지. 이야기하고 다 이렇게 했었던 게 지도자가 돼서 보니까 그런 것들이 지도자가 되면 아, 얘가 너무 이기적이다 라는 느낌이 들거든.
음. 음. 음.
내가 근데 그랬으니까 한편으로는 이해가 그 선수들의 마음이.
음. 선수의 마음이. 음.
근데 그거를 내가 들어주면 만약에 그걸 이야기를 했을 때 다 들어주잖아.
음.
그럼 팀이 잘 될 수가 없어.
또 그 지도자 입장에서 또 다르구나 느끼는 게.
그렇지, 그렇지. 느끼는 게 많이 다르지.
음. 난 아직 못 느껴봐가지고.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어렸을 때 형들이 하는 말 못 느끼듯이 절대 돼보지 않으면 못 느끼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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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군대 간 사람들이 얘기할 때 못 느끼는 것처럼.
그래요. <laughs>
그러면 이제 선수에서 이제 지도자를 올해 처음 한 거잖아.
음.
제일 힘든 부분이 뭐야? 그러니까 선수들이랑 뭐는 소통이 제일 힘든 거야?
소통과 이제 팀 성적에 대한 스트레스.
음. 그래도 소통은 형이 제일 많이 할 거 아니야, 그래도.
아, 근데 모르겠어.
어. 아니, 형으로 보고 이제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형으로 보고 이야기해도 상관은 없는데 직위 제 코치니까 내가 쌤들하고 이렇게 있잖아, 같이 어떻게 보면.
직위 자체가 코치니까. 음, 음, 조심스러운 부분이 아무래도 있겠지.
그래서 어 그게 느껴져. 이야기하다가 그러더라고.
어. 아, 확실히 이게 막상 그 자리 가면 다르구나.
음.
어.
아, 그러니까
소통이 진짜 힘든 거구나.
우리 사실 선수 때 우리 맨날 같이 있으면 야, 뭐 이렇게 하지 말자.
음,
뭐 하는 부분들 있잖아.
음. 그지, 그지. 뭐 선수들 이제 우리가 코치 되면 저렇게 하지 말자.
뭐 하지 말자. 뭐 이런 부분. 근데 나는 그럴 수밖에는 아니고, 아, 왜 저렇게 했는지는 이해가 가.
그럴 수밖에 없는지. 어. 음. 아, 근데 좀 많이 새로울 것 같아.
음,
그 코치가 돼서 이제 뭔가 선수들을 바라보는 입장이 많이 새로울 것 같긴 해.
음, 그렇지. 많이 새롭고.
뭐 예전이라고 얘기하면 그렇지만 우리 세대 때는 이제 그런 주장을 내세우는 게 흔치는 않았잖아. 자기 주장을 이렇게 내세우는 게 좀 조심스럽고 이렇게 있는데 그 요즘 애들은 그걸 얘기하는 것 자체가 아무렇지 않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 보면은, 아, 좀 많이 변했어.
어, 음,
<laughs> 우리는 막 그냥 꾹 담고 <laughs> 할 때가 많았잖아, 사실.
그지, 그지, 그지.
근데 애들은 다 이야기를 해.
시대.
새로운 거 많이 느껴.
아, 올 한해 경남 좀 감독님도 바뀌었었었고 기대가 많았었잖아.
올 한해. 음, 음,
율령 감독님, 뭐 지금은 이제 나가셨지만
음.
기대가 많았었잖아.
그렇지.
선수들도 되게 많이 바뀌지 않았었나?
많이 바뀌었지? 사실 많이 바뀌었고.
음,
나도 사실 지도자를 4월에 들어왔잖아.
그러니까 중간에, 음, 음,
나 동계도 같이 못하고 4월에 들어왔는데, 처음 들어왔을 땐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 그때만 해도 성적이 좋았거든.
음,
근데 이게 자꾸, 그러니까 아무래도 팀이 성적이 안 좋으면 분위기가 좀 이게 가라앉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음, 음.
그
초반에는 어땠어? 초반에 성적은
초반의 성적은 뭐 나쁘진 않았어.
나쁘지 않지 않았었나? 그 어느 순간 좀 무너지는 시점 있지 않았나?
그렇지. 그런 시기가 왔지.
음,
왔을 때 좀 그거를 빨리 못 전환시킨 게 조금 올해 좀 힘든 부분이 아니었나 싶기도 해.
팀이 이제 딱 잘 가고 있다가 이렇게 무너진 게 한순간이잖아. 우리도 선수로서 형도 경험해봤겠지만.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이제 그렇게 되는 시기, 시점에 이런 진짜 지도자로서 이제 뭔가 좀 대처하고 뭔가 그거에 좀 어떻게 헤쳐나가는지 되게 힘든 부분이 있을 것 같긴 해.
응.
어.
그렇지. 이제,
근데 형은 올해 처음 느꼈잖아, 그거를. 지도자로서.
음.
그땐 좀 어땠어? 그냥 형이 봤을 때는. 그냥 뭐, 막내 코치긴 하지만.
근데 애들이 이제 힘들어하는 모습이 보일 때, 그러니까 우리도 뭔가를 도움을 주고 싶잖아.
음, 음, 음.
어떨 때 보면 이 도움을 준다는 게 조금 더 힘들게 하는 수도 있겠다는 부분이 생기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아, 진짜?
그래서 뭔가를 자꾸 더 많은 걸 주입시키려고 하고 뭘 좀 더 디테일하게 더 뭔가 하려고 했을 때 있잖아.
음, 음,
오히려 스트레스가 더 쌓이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이런 요즘 그런 느낌을 너무 성적이 안 좋을 때는 조금 더 좀 가벼운 마음으로 준비하는 것도 나쁘지 가볍다는 마음이 전술을 대충 한다거나 뭐 이런 뜻이 아니고 조금 더 선수들이 좀 맑은 정신으로 할 수 있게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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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쉽진 않은 것 같거든.
맞아, 맞아, 맞아. 아, 근데 감독의 입장이나 뭐 지도자 입장에서 보면 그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
와, 진짜 어렵.
나도 이제 지금 이제 지도자분들 많이 겪어왔었잖아. 근데 그런 부분을 진짜 잘하셨던 부분이 딱 두 분 계셨던 것 같아. 나도 최용수 감독님이랑 임관식 선생님이 있었는데 형이 방금 딱 말했던 것처럼 그렇게 하셨었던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우리가 좀 연패에 빠지거나 최용수 감독님 같은 부분도 그 별 운동을 안 해. 운동장 나와서 좀 재밌는 거 위주로 하고 우리가 선수들이 성적이 안 좋고 힘들 때일수록 더 좀 심플하게 했었던 것 같아. 지금 돌이켜보면.
음, 맞아.
음. 근데 그때마다 또 반등을 했었거든. 어, 좀,
근데 뭐 이게 정답이 아닐 수도 있잖아.
그지 정답은 아닌데 뭐 형이 말한 대로 뭐 전술적인 운동은 분명히 해야겠지.
근데 내가
그런 건 뭐 기본적으로 가는 거지만 FC 서울 있을 때도 뭐 이제 최용수 감독님 이제 워낙 조금 강성이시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근데 그런 분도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어. 지고 이러면. 근데 연패에 빠지는 순간 제일 착하셨던 것 같아. <laughs> 진짜 연패 속은 그게 아니겠지.
어, 아니겠지, 그렇지.
속은 그게 아닌데.
이 말은 나 하고 싶어. 제일 힘든 자리가 진짜 감독님.
그지? 아, 스트레스 너무 받을 것 같아. 그럼 형, 이건 좀 조심스러운 질문이긴 한데 이번에 그 울산에 그런 일들이 있었잖아. 그 내부적인 문제가 있었잖아.
어.
근데 뭐 지도자로 봤을 때 형이 보는 건 어때? 선수로 봤을 때 감정이랑 지도자로 <laughs> 봤을 때 감정이랑.
야, 이거는 좀 지도자로 봤을 때는 사실 그 상황이 좋아 보이진 않지.
어.
이제 그렇게 됐다는 것 자체가 이미 근데 내가 보기에는 그게 곪을 대로 곪았다는 뜻이거든, 사실.
음, 이미 어, 어. 뭔가 그 전부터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 느낌.
뭐, 그냥 이게 뭐 어디서부터가 어떻게 곪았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기사가 되고 이렇게 된다는 건 내가 볼 때는 전체적으로 잘못된 것 같아.
음, 음. 전체적으로 잘못된 거야.
누구의 탓이라기보다는
그지. 누가 탓할 수는 없겠지.
누구의 잘못이다.
어, 음.
이거는 없는 것 같아. 선수 때는 그런 말 했잖아. 이게 약간 <laughs> 조금만 더 다르게 해주지라고 바라고.
뭐 감독님이랑 뭐 트러블이 아예 없었진 않았잖아. 나도 이제 선수 생활하면서 있었던 적도 있고 그랬었는데 지도자가 느끼는 부분이랑 선수가 느끼는 감정이 진짜 너무 다른 것 같아.
어, 어, 음, 음, 달라.
난 지금 선수의 입장을 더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 선수니까.
음, 음, 음,
근데 또 지도자가 되면 나도 생각이 좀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친한 사람들 이제 지도자를 하면서 그런 이제 지도자의 생각들을 좀 듣잖아.
음,
그러면 그 요한이 형이랑 얘기할 때 그런 거 좀 많이 느끼거든.
음,
요한이 형도 이제 안 되는 부분이나 이런 거 있으면 이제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형이었는데 이제 워낙 커리어가 있었던 형이니까 뭐 지도자가 되니까 <laughs> 관점을 바뀌니까 또 다른 생각을 하더라고.
음. 그치, 그치, 그치. 음, 그래.
아, 그러니까 아, 다를 수 있겠다.
진짜 맞아.
진짜.
이거는,
이게 확실히 자기 위주로 생각해서 그런 것 같아.
그래, 맞아.
어, 선수단 관리하고 장악 잘하는 감독님도 보면 대단하신 것 같아.
어, 나도 진짜 대단한 것 같아.
그것, 나는 그게 제일 대단한 능력인 것 같아.
음, 그렇지.
전술 다음으로. 그치? 뭐 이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그냥 외국을 봐도 그렇잖아.
그래, 맞아.
예전에 퍼거슨 감독님도
음,
이 내부적으로 뭔가 룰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 규율 같은 게 확실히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음. 기둥 같은 걸 세워서 그 기둥으로 따라오게끔 해야지.
그리고 그런 걸 이제 지도자도 지켜야지.
중구난방이 되니까. 그렇지.
그런 거 하나하나 지키는 것도 되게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 내가 볼 때.
중요한 요소지. 중요한 요소고, 팀을 쭉 이끌어 가다 보면 진짜 어쩔 수 없이 이걸 못 지키는 부분들이 있잖아.
음, 음. 아, 그런 게 있어?
있어.
지도자 입장에서?
어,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게 있잖아.
아, 음,
뭐 만약에 이 선수는 뭐 6개월 쉬고 왔는데 했는데 퍼포먼스적으로도 좋고 해서 뛰겨야 되는 상황이야.
음. 아, 그런 부분? 음, 음,
누가 봐도. 근데 모든 선수한테 이랬어. 6개월 쉬고 오면 무조건 3개월은 훈련을 하고 뛰길 거야.
음.
이런 말들이 있는데, 근데 예를 들어 6개월 쉬고 왔는데도 너무 좋아.
아, 예를 들어? 아, 음,
근데 팀이 너무 그 도움이 될 것 같아. 그럴 때는 이 룰을 깨는 게 생기잖아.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있긴 있더라.
음. 아, 근데 그런 부분은 나는 이제 감독님 선택이고 그건 선수들이 존중해야 되는 것 같아.
근데 음, 그렇지.
근데 나도 어릴 때는 어릴 때 표출도 해보고 했지만 그런 부분은 이제 감독님 선택이고 존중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
응. 음,
전술적인 부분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왜냐면 형이 말한 대로 이제 안 됐을 때 결국 책임지고 나가는 건 감독님이니까 당연히 불만은 나오겠지.
음. 그렇지.
말도 안 되게 해버리면 불만은 나오겠지.
불만은 나와.
음, 음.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그 선수를 장악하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
그지, 그지. 그리고 또 따라올
그 불만을 어떻게 잠재우는지.
수 있게 만들고 하는 게 이제 뭐 그게 감독 능력이지.
어, 그렇지, 그렇지.
요즘 분석도 진짜 많이 하잖아. 많이 하지요.
그 분석도 많이 하고, 사실 팀의 분석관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
음. 아, 진짜?
어, 전북인가 울산인가 아니면 다섯 명, 다섯 명인가 있대.
다 한두 명 아니야? 아, 진짜?
어.
<laughs> 그거 처음 듣는데?
아, 저 우리 팀도 두 명이야.
어, 서울에서 두 명 있었던, 어, 어,
어, 그러니까 두 명, 두 명 이렇게 나는 사실 한 명 있던 팀만 있어가지고 이렇게 분석관이 많구나 요즘 그렇게 느끼지.
음, 와, 5명씩이나 있대.
어.
그러니까 우승하는 거지.
그러니까 전북인지 울산인지 내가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근데 요즘 진짜 분석 싸움이기도 하니까 확실히 전술 싸움이 승패를 가릴 때도 많으니까 광주 같은 데 보면 참 전술이 참 중요하다라고 느껴지는 것 같아.
음, 그렇지. 응, 그치.
이제는 딱 광주만의 축구 색깔이 입혀진 것 같아.
그렇지.
어, 광주는 어느 팀 만나든 그냥 자기들만의 축구를 하는 것 같아.
광주만의 색깔이 있잖아, 이제는. 그렇지, 그렇지.
음. 그래서 아, 참 경기 보면 좀 재밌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는 것 같아. 광주 경기는. 그래 확실히 그런 것들은 진짜 감독의 힘이잖아.
그렇지.
어.
근데 또 이런 생각도 하긴 해. 감독님이 지금 광주에 오래 계셨잖아.
음. 아, 한 팀에 오래 계셨으니까.
어. 한 팀에 오래 계셨으니까 그게 정립이 되고, 그러니까 물론 1년차 때 성적을 냈지만, 그러니까 승격을 해서 냈지만, 오래 있을수록 그 완성도를 높일 수 있잖아, 사실.
그치. 바로 승격을 했잖아. 음,
근데 우리나라 감독님들이 사실 성적이 안 좋으면 1년, 2년 안에 다 좀 바뀌니까.
음, 음, 음. 아, 근데 이정효 감독님이 지금 생각해보니까 진짜 대단한 업적이긴 하다.
아, 그렇지.
1년 만에 승격시키고 1부에서 계속 살아남는다는 건 진짜 대단한 건데.
음.
설경 감독님도 어떻게 보면 경남에서 오래 계셨던 4년 계셨었나?
설쌤님도 오래 있었지, 4년. 4년. 감독님도 오래 있었지.
음. 설쌤도 1년차 때가 되게 아쉽긴 하다. 난 없었지만 승격을 했었으면.
그러니까 1년차 때 딱 승격했으면,
근데 어디 그 유튜브인가 방송에 나오시는데 1년차 때 승격 안 한 게 오히려 다행이었다라고 하시더라고.
왜?
그렇게 만약에 올라갔더라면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올라갔더라면 바로 다시 떨어졌을 거다.
음,
뭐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
음, 그래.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설쌤이랑 같이 축구를 해봤으니까. 근데 나는 더 재밌는 축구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
음, 음, 음. 나 설쌤한테 사우나 하면서 그런 얘기 한번 했었거든. 원에서 하면 조금 더 재밌는 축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
음, 맞아.
축구 자체는 이제 확고하셨으니까 설쌤도 전술적으로 그게 뭐 실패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
그래, 맞아. 음,
4년간 승격을 못한 거에 대해서는 실패를 할 수는 없는 거야. 그래도 그 확고한 진짜 전술이 있었던 것 같아, 마치 설쌤만의.
음. 그래서 지금의 성적이 좀 마음이 아파.
계속 뭐 그래도 플레이오프권은 계속 계속 갔었으니까.
플레이오프권이고 뭐 올라가고 사실 뭐 원에도 있었고 투 올라갈 수도 있고 뭐 이런 느낌의 팀이었는데 지금 사실 지금 그런 느낌의 팀은 아니잖아.
음,
2년간 계속 하위에 머물고 그래서 뭐 팬들도 마음 아파하시는 것 같은데 이해가 가.
음, 좀 성적이 안 좋긴 했지. 항상 승격하려고 준비하는 팀인데 그런 부분 나도 지금 밖에서 보는데 마음이 많이 아프지.
그렇지. 맞아. 잘 됐으면 좋겠어. 그래서. 네.
그래도 경남에 오래 있었던 선수들이 조금씩 나갔네.
음, 그렇지.
형도 은퇴했지. 주성이도 원클럽맨인데 <laughs> 뭐 주성 입장에서 일부에 다시 가는 건 잘된 일이지만 경남 팬들이 봤을 때는 좀 마음 아픈 상황이지.
음.
어찌 보면. 주성이 갈 때 어땠어? 형이 바라보는.
주성이 갈 때?
어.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 주성이가 그 원클럽맨이었다가 가면은 아쉽긴 하지만, 팀 뭐 팬들도 그렇고 아쉽긴 하지만, 선수가 잘 되고 뭐 선수가 또 돌아올 수 있는 거니까.
음,
맞잖아.
다시 마무리를 하러 돌아올 수 있는.
돌아올 수도 있는 거니까. 물론 쭉 계속 있으면 좋지.
음,
근데 선수가 계속 그 자리에 있는 게 쉽지는 않거든. 그러니까 뭐 갔다가도 또 마무리를 하러 아니면은 또 잘 돼서 아니면은 뭐 자기가 오고 싶어서 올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그거에 대해 너무 막, 아, 원클럽맨이 떠났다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잘 돼서 왔으면 좋겠다고 바라는 게 나는 좋다고 생각하는 거지.
음. 그냥 마지막으로 그래서 경남 팬분들
음. 아, 너무 미안해서 항상 이 시간만 되면 내 팬들한테 미안해가지고 할 말이 없는데, 그냥 이제는 저도 지도자고 선수가 아니어서 경남을 좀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너무 죄송해요.
얘기는
항상 시즌 끝날 때 좋은 모습으로 웃는 모습으로 이렇게 시즌을 잘 마무리하고 싶은데 요 2년 동안 자꾸 안 좋은 성적으로 끝을 마무리하니까 마음이 아프고 죄송하고, 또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경남이 조금 더 좋은 성적과 좋은 분위기로 한 해를 마무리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분명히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잘 될 거라는 마음을 가지고 또 응원해 <laughs> 주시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죄송해서 말을 못하네.
그러니까.
뭐 아직 시즌 끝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단 올해는 플레이오프를 못 나가게 됐으니까 내년 시즌 뭐 잘 준비해야지. 감독 선임도 안 됐잖아.
그치. 그래서 뭐 어떻게 될지는 뭐 전혀 모르는 거니까.
어떻게 될지 아직 형도 아직까지 모르네.
나?
내년 거치를.
나는 뭐 사실 정해진 게 없어.
어,
뭐 1년 1년 있는 거니까.
알겠습니다. 내년에도 광선이 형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선수 말고 지도자로서, 갑자기 선수하는 거 아니야? <laughs> 지도자로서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